안녕하세요. 실천적 투자자입니다. 오늘은 매수 체크표란 걸 간단하게 만들었는데요. 제가 종목을 요즘에 계속 보는데 좀 폭락장이기 때문에 매수할 종목이 많다 보니까 종목을 주로 보긴 하는데요. 그냥 보는 것보다 어떤 기준표를 하나 제시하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만들었습니다. 이건 한 장짜리로 제가 제 블로그에 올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프린트로 뽑아서 쓰시고요. 간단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종목을 고를 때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다 아시겠지만 수치적인 부분도 보고 질적인 부분도 보고 가격적인 부분 모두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치적인 부분 보고, 그다음 질적인 부분 보고, 그다음 가격적인 부분을 모두 감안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수치적인 부분은 이제 물론 자세히 들어가면 제가 이제 나중에 한 종목씩 볼 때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지만, 크게 본다면 이제 재무 비율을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물론 이제 지금 기초부터 이렇게 갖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지만, 그러기에는 지금 폭락장이기 때문에 임시적으로 이제 기준표를 드리는 건데요. 투자자들한테 큰 수익을 준 종목들은 일정한 형태를 갖춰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 그 영상을 올리겠지만 우선 간략하게 한다면 자기자본 이익률이 되게 높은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이제 투자 수익을 투자자에게 크게 높은 투자 수익을 주기도 하고요. 또 영업이익률이 높은 종목들도 되게 의미 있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ROE나 영업이익이 낮은 종목조차도 매출 증가 속도가 되게 빠른 종목들이 있어요. 최근에 전기차가 그랬잖아요. 몇 년 동안. 그거 ROE나 영업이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투자자한테 큰 수익을 줬잖아요. 이제 그걸 감안하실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는 또 저시총 영역이 있거든요. 그 종목들도 ROE나 영업이익이 이렇게 크게 높지 않았지만 큰 투자 수익을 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지만 우선 간략하게 체크표를 하나 만드는 게 의미 있는 것 같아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이제 이런 ROE나 영업이익률, 매출액 증가 속도, 저시총 이렇게 이제 대략적으로 나눴지만 얘네들도 이제 변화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ROE 10을 계속 유지한 종목보다는 ROE 5를 유지한 종목이 ROE 10으로 바뀔 때, 주가의 증가폭이 훨씬 커요. 그래서 이제 변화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변화에 대한 고찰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고요. 이건 이제 종목별로 하나씩 다 봐야지 그때 이제 알게 되니까.
그 다음에 수치적인 부분은 이게 간략하게 제가 적었고요. 또 하나 질적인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는 이제 경제 해자로 알아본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과거나 현재는 수치로 다 알 수 있어요. 근데 미래는 수치가 아직 안 됐으니까 어떻게 될 건가는 이 회사가 얼마나 경제 해자가 있느냐 없느냐, 제가 이제 그 경제적 해자 부분을 좀 깊게 파괴한 동영상을 올렸는데 그 부분 좀 보시면 쉽게 이해될 부분이 있긴 한데요. 그래서 이제 크게 다 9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 제가 매수할 종목이 굉장히 해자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또 있더라도 좁은 해자일 수도 있고 넓은 해자일 수도 있고, 그런데 그 해자가 없더라도 긍정적으로 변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해자가 없던 게 해자가 있진 않겠지만 해자가 없는 기업조차도 수익성이 급증할 수 있잖아요. 그걸 이제 긍정적 추세라고 보고요. 해자가 없는 종목이 긍정적이도 아니고 부정적이도 아니지만 꾸준하게 원래 나왔던 수익이 나는 그런 상황을 안정적 추세라고 일컬었고요. 해자가 없는 종목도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부정적 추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자 없으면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고요. 해자가 있는 것도 좁은 해자, 넓은 해자 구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좁은 해자라면 그것도 이제 긍정적 추세, 안정적 추세, 부정적 추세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요. 또 넓은 해자도 긍정적 추세, 안정적 추세, 부정적 추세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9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저희가 매수할 종목이 어느 상황인가 질적으로 따진다면 수치적으로는 뭐 보이니까 바로 따질 수 있지만 질적인 부분은 어느 상황에 있는 건지 알고 투자하신 게 되게 도움이 되시겠죠. 물론 9가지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기준을 갖고 있는 게 투자할 때 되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부분, 질적인 부분을 봤잖아요. 근데 그걸로 끝나면 안 되겠잖아요. 가치도 보지만 주가 상황, 시총도 중요하니까 기본적으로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잠깐 드리면, 가격적인 부분, 기본적으로 PBR 1이란 장부상 가치만큼 주가가 형성 중임을 알고 그 이상 가치를 부여할 만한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를 고민하자. 즉 쉽게 PBR 1 이상을 주고 매수하지 말자. 왜냐면은 정말 수익성이 높은 종목들은 PBR 1에 한 번도 안 나와요. 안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은 수익성이 고만고만한 종목들은 높게 PBR 높게 주가 형성되다가도 이런 폭락되게 되면 PBR 0점대까지 주가가 밀어버리거든요. 이게 쉽게 말해서 주가 올라갈 때는 PBR 무시해요. 뭐 ROE 10, 20, 30 되면 PBR 뭐 10, 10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폭락장이 되면 제정신을 차리고 매도를 쳐버리니까 결국 막 1점대, PBR 1점대 아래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쉽게 PBR 1.0, 이게 쉽게 말해서 PBR 1.0 주려면 이상을 주고 살려면 되게 훌륭한 기업이 대부분이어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로 말한 거고요. 그래서 기본은 또 폭락장에서 투자가 최고 수익을 주고 또 이제 싸게 사니까 최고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투자임을 깨우치는 게 실제로 실행하는 게 중요해요. 저도 이걸 잘 못하는데, 왜냐면 저도 종목을 뭐 고르긴 하는데 좀 비싸게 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계속 경험하고 올해 또 이 폭락장에 또 경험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또 다음에 <laughs> 제가 좋은 말을 하지만 다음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그렇지만 다음에는 또 1년에 한두 번 투자하는 게 정말 답이구나. 이걸 지금은 절실하게 깨우치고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는 ROE 20 종목 있거든요. 소수. 제가 이제 조만간 그 리스트 뽑겠지만 그건 보통 2.0 아래 사면 보통 제 이제 강의도 이전 강의도 있지만 한번 읽어보시면 이제 쉽게 와닿으실 텐데 ROE 20 이상 종목은 만약에 PBR 2.0에 사면 PER 10에 사는 거거든요. 근데 PBR과 PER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PBR은 자본 총계를 가지고 시총이 몇 배냐를 따진 거잖아요. 근데 이제 PER은 자본 총계가 전혀 무관한 1년 수익, 1년 순이익 가지고 따진 거거든요. 그래서 완전 다른 개념이니까 달리 평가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ROE 20을 이상 종목을 PBR 2에 사면 1.0이 10, PER가 10이니까 그것보다 더 싸게 오는 순간이 있어요. 물론 ROE 20짜리는 몇 년에 한 번 정말 저가를 형성하긴 하거든요. 제가 이제 권장하는 거하고 좀 실제는 좀 다를 수 있지만 권장 드리는 것은 ROE 20짜리를 PBR 2에 사는 게 아니라 PBR 1.0, 1.5 전후에 사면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ROE 15 이상은 그래도 어느 정도 돈을 버는 회사인데 그래도 이게 1.0 아래까지 떨어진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근데 1.0 아래 사면 되게 수익성이 높아요. 제가 이제 조만간 2020년도에 폭락장에 이런 기준을 가지고 사면 수익률이 얼마나 높았는가 그걸 가르쳐 이제 말씀드릴 텐데 1.0 전후에 사는 게 되게 좋다 이런 말이고요. 물론 좀 비싸게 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ROE 10 이하는 그냥 잘 버는 게 아니거든요. 자산가치, 장부상 가치 대비 1.0배 이상 주는 걸 사는 건 좀 싼 게 아니에요. 그냥 비싸게 산 거예요. 그래서 이걸 기본을 하고요. PER는 누적되지 않아요. 이게 작년, 재작년 PER하고 올해 PER하고는 완전히 연관이 없어요, 아예. 그래서 PER은 누적적인 개념이 아닌 1년 단위로 평가받는 개념이기에 가급적 PER 5와 10 사이에서만 투자하는 게 높은 수익을 거두는 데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서 ROE 30이에요. 되게, 근데 그게 한 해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뻔히 뭐 ROE 안 나올 건데 그걸 잘 본다고 PER 20, 30, 40 주는 게 현명하지 않거든요. 많은 이제 종목을 보시면 앞으로 당연히 아시게 될 부분이지만 뭐 ROE 30을 계속 나온 종목 우리나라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ROE가 엄청 높더라도 이게 PER가 높다는 것은 엄청 비싼 게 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ROE가 높은 종목조차도 PER 5에서 10 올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주가 문제잖아요, 지금은. 근데 얼마 전에는 ROE가 높다고 그냥 높은 PER를 줬잖아요. 근데 지금 PER가 엄청 낮아졌잖아요. 미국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거 지금은 이걸 한 장짜리로 제가 만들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요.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